여기 건너갈 수 있는 거 맞죠? 진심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대박이야. 자, 이제 다음 일정입니다. 드디어 심카드를 사러 가네.
와, 여기 찐 현지다.
여기서 산다고? 이거 심카드 여기서 산다는데?
Korea Okay, bye bye.
됩니까? Bye, thank you.
Okay. What's the plan now?
Souvenir shop?
Souvenir.
Okay.
Let's go.
어디가?
Here.
길 건너야 되지? 저 친구가 계속 우리 쫓아와요.
Jambo.
How are you?
Good.
한 패였어? 그런 거 같아. 한 패였어? 미치겠다.
지금 아직도 보고 있어. This is Africa.
저희는 지금 잔지바르에서의 4일차입니다. 3박을 하고 이제 다시 스톤타운으로 돌아가려고 해요. 지난 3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보시죠.
Let's go.
You to get our money back. 잘 보고 오셨습니까? 오늘 여기서는 원래 달라달라 버스를 한번 타보려고 했는데 저희가 여기 있으면서 달라달라 버스를 여러 번 봤거든요. 근데 그게 도저히 우리의 가방들을 다 메고 탈 수 있는 그런 버스가 아닌 것 같았어요. 우리는 그나마 괜찮은데 저희랑 같이 지금 동행을 하고 있는 친구가 <laughs> 가방이 좀 크거든요. 근데 그 가방을 가지고 과연 그 달라달라를 탈 수 있는지 내가 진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택시를 타자 해서 지금 저희가 4명이 있어서 40불에 스톤타운까지 가는 걸로 예약을 해주셨습니다. 숙소에서. 그래서 저희는 오늘 다시 스톤타운으로 이제 돌아갈 거고 거기에서 1박을 하고 그 다음에 아루샤로 넘어갈 거예요. 드디어 이제 세렝게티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어? 공항.
우와.
여기 들어가면 누가 있나?
들어가 봅시다.
일단 들어갈게. 뭘 알아야. 저희 스톤타운에서의 두 번째 숙소입니다. 에어비앤비 사진을 믿고 왔는데 생각보다 쩝.
어?
왜?
별로야?
아, 나는 그냥 그래.
아, 진짜?
이거보다 좋을 거 생각하면서 왔어. 여기가 큰 방이고, 그치만 에어컨 너무 잘 돌아가요. 이게 침대 큰 거, 여기는 작은 거 한 개. 나쁘지 않아. 근데 수건이 다 너무 더럽고 여기 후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불안해하면서 오긴 했는데 좀 신기한 게 여기가 화장실인데 거울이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 환전하고 유심칩 사고 스톤타운 구경하러 나가볼게요. 잔지바르가 위치상 되게 노예 무역이 활발했다고 그랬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관광지화 시켜가지고 해놓은 곳들이 스톤타운에 몇 군데 있다 그랬어. 이것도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차 봐.
와.
뭔가 무질서 속의 질서. 아까 우리 능위에서 스톤타운 올 때도 그냥 추월은 당연한 거야. 올 때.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무서웠어, 오면서. 그냥 안 보는 게 답이야. <laughs> 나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와, 난 여기 못 산다.
차하고 차가 지나가는데 사이에 틈이 요만큼씩밖에 없어요. 어디일까? 우리 그냥 여기 현지인들한테 좀 물어볼까?
네, 일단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건너편?
네.
여기 건너갈 수 있는 거 맞죠?
건너가, 건너가, 건너가. 지금이야.
건너가자, 지금이야. 어봐, 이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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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빨리 와, 와. 빨리 갈 때 확 건너야 돼. 오메, 오메. 무서워. 아! 무서워. 무서워.
이미 이집트에서 많이 단련됐어요, 이거.
일단 들이닥치고 봐야 하는 건가?
와, 여기 찐 현지다.
이런 데 주차해.
Plan do you have?
저희 지금 심카드 하려고 했는데 현금이 부족해가지고 현금 바꾸러 가고 있어요. 심카드 하는 데에서 어떤 사람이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아는 곳 알려주겠다고 해가지고 거기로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와, 근데 유심 사고 환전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laughs>
내 말이 너무 오래 걸려. <laughs>
아, 진짜 트러킹 나무 그늘에서 벗어나니까 되게 쉽지 않네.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항상 하던 건데 우리끼리 갑자기 다시 하려고 하니까 왜 이렇게 힘든지 몰라요.
빅터가 그리워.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가게에서 바꾸면은 2530실링이었는데 2600실링에 해준다고 해가지고 70밖에 차이 안 나. 70이 35원 정도 하거든요. <laughs> 근데 그냥 뭐 자기 뭐 커미션 떨어진다 이러면서 막 얘기하길래 도와주러 그냥 같이 가고 있습니다. 가깝네.
아, 이것도 환전소네.
아, 더 잘 쳐주나 봐요.
나는 그냥 안 환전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낫지 뭐.
나도, 나도, 나도. 잘 됐네.
Good.
Good. 돈을 바꿔봅시다. 와, 진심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대박이야. 카메라를 들고 찍지도 못하겠어.
걔네 있는 곳으로 가는 거 아니야?
자, 이제 다음 일정입니다. 드디어 심카드를 사러 가네.
이제는 데이터를 충전하기 위한 심카드를 사러 갑니다.
아니, 나 갑자기 왜 쿠바 생각나, 오빠, 쿠바. 정신이 하나도 없어. 이거 하나 하는데.
와, This is Africa.
Robigo lende Haile Selassie.
Hizi pesa Korea ameshakaa pale.
됩니까?
여러분, 정신 하나도 없어요. 지금 심카드 끼우고 있는데
야, 유심 데이터를 흥정하네.
여기서는 심카드만 1만 실링, 그리고 데이터 4기가가 2만 실링을 자꾸 받겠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희 아까 있었던 곳은 4기가가 1만 실링에 해준다고 했었거든요. 이것까지 흥정할 줄 몰랐어.
Sure.
이거 흥정해서 지금 심카드랑 4기가까지 충전하는 거 해서 2만 실링에 하기로 했습니다. 인당.
Yeah.
Yeah.
Here, this is the fresh. I'm going to buy spice in Zanzibar. Amazing spice. To cooking pilau, biryani, chicken, everything you will get gift from Seoul.
Okay. Yes.
Okay?
Yes.
No problem.
부산에 있었던 적이 있었대요, 부산. <laughs> Good.
아, 그럼.
네, 이분이 우리를 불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나 맨 처음에 이거 맞는 거야? 이러면서 왔는데 뭐 어떻게 되긴 되네요.
Money.
Bye.
많이
<laughs> Brother.
만 쓰면 하는 줄.
Korea. Okay, asante sana.
Alright.
Okay.
Alright, thank you, Steve.
Thank you so much, brother.
Asante.
Okay.
Okay, Kenny. Welcome. Okay, bye bye.
Bye, thank you.
Okay. What's the plan now?
Checking spice. 우리, no, we are going to the souvenir shop.
Souvenir. Okay. Let's go.
어디가?
Where?
Here.
와, 네, 보냈습니다. 저 친구를.
사기는 아닌데 가이드 팁 받으려고 모든 사람이 다 단합이 되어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심지어 그 보다폰의 그 매장 직원이나 환전소의 직원도 막 속에 알선해줘.
응. 그러니까.
와, 씨.
다 연결 어떻게든 해주네요. 어쨌든 사기는 아니야.
어, 사기는 아니야.
그건 중요해.
그냥 팁만 조금 주면 돼.
정신이 없지. 사람들은 다 착하고 좋아.
음,
그치? 뭐 약간 위험하다는 느낌을 조금 받긴 해가지고 지금 되게 조심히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길거리에서는 지금 최대한 촬영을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저희가 trucking 하는 동안에는 거기 이제 엄마 아빠의 그늘 밑에 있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되게 모든 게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촬영도 되게 편하게 하고 막 이랬는데 확실히 여기 오니까 능이도 그랬어.
음,
능이에서도 되게 편하게 촬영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생각보다.
음.
그래서 우선 또 카메라를 끄고 이동을 했다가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되게 영화 속 한 장면 같아요, 길거리들이 다. 범죄 도시. 지금 저희는 해변가 쪽으로 가가지고 지금 같이 온 친구가 여기에서 배를 타고 다르에스살람으로 넘어가야 돼서 저 친구 티켓을 좀 보고 기념품 좀 보려고요. 우리 되게 이렇게 난리통에서 함께 살아남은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다. 그래서 여행 같이 하는 사람들이 기억에 오래 남고 연락도 오래 하고 그러는 건가?
유럽 여행 같이 하는 거 말고 이런 데 오면 더.
맞아.
Spin it, shake, clap, hop into the sound.
아니, 야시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우리 여행하고 야시장 처음 오잖아. 우리의 첫 번째 야시장 음식. 이거 잔지바르 피자입니다.
진짜 맛있어.
맛있나요?
먹어봐야죠.
얼른 와서 드세요.
그냥 고기 전 같아.
명절 생각나.
맛있네.
오케이. Taco. Sikola. Sikola. Sikola.
와.
Sika.
우리 문어 하나 먹을래, 문어?
Calamari.
Wow.
How much is it?
10 and 5. 15.
15?
15, no 50. 15, 10 and 5.
맛있어 보이긴 합니다.
손목입니다.
다 맛있어 보여.
지금 방금 기름에서 나온 건데 손으로.
단련되신 손.
오.
센스 있게 4개 꼽아주심.
Thank you.
Zanzibar jijimi.
지금 뭐라는 줄 알아? 잔지바르 지지미.
어디에 꽂히셨습니까?
크레페랑 저기 케밥 팔아.
크레페 먹을까? 어. 오케이.
크레페?
Salty.
크레페.
Sweet.
Yes, no problem is here.
이곳은 온통 케밥이에요.
Shawarma. Come to buy shawarma. Over here, over here, my friend.
1250원.
1250원짜리 케밥입니다. Wow.
이건 진짜
진짜.
해자.
해자, 완전 해자.
What is this?
저희 이제 마음껏 먹었어요.
야, 야금야금 잘 주워 먹었다.
우리 지금 한 4가지 먹어서 셋이 먹은 게 34,500 실링 정도 나왔거든요. 그럼 인당 한 6,000원 정도 먹는 거야.
Wow.
Wow, 해자기는 해요.
그리고 왜 이렇게 맛있니, 다?
생각보다 진짜 맛있었어. 그리고 약간 딱 봤을 때, 아, 위생 좀 걱정되는데? 이런 느낌을 받는 곳이 생각보다 없었어. 그지?
어.
저희는 이렇게 잔지바르를 마무리하기로 했어요. 잔지바르가 날씨가 조금 너무 우기였어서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저는 원래 잔지바르를 온 가장 큰 이유는 돌고래였는데 돌고래랑 수영을 어쨌든 했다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만족을 진짜 하고 있어요. 진짜. 이거 원래 돌고래를 좋아했는데 이렇게 함으로써 거의 돌고래 덕후가 돼버려가지고
돌덕.
돌덕이 됐어요. 돌덕. 저희는 내일 아침 11시 비행기로 잔지바르에서 아루샤로 이제 넘어갈 거예요. 이 탄자니아의 대망의 세렝게티로 갑니다. 이제 드디어. 방금 투어사랑 다 연락을 해가지고 금액 다 쇼부 받고 예약을 확실히 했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공항으로 우리 픽업 와주신다고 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투어사 사장님 만날 거예요. 내일은 아루샤에서 봐요. 안녕.
아까 두 자리에 그냥 놨을 것 같은데. Goodbye.
잘하고.
See you in Korea. Goodbye. Bye bye.
조심히 가세요. 한국에서 봐요.
아.
저희는 지금 아루샤를 가기 위해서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Thank you.
Bye.
Bye bye.
Thank you. Bye.
Help? 괜찮아? 여기가 잔지바르 공항이에요. 버스 터미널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은 작은 규모.
Thank you.
저 앞에는 또 다른 동물이 있어. Sit any야. 아무데나 앉는 건가 봐.
그러네. 되게 대통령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하잖아.
어떡해. 비가 오네요. 오! 저런 4x4 트럭들과 저기 산이 무슨 산일까?
저 산이 킬리만자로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지.
대륙에 왔네요.
그러니까 아, 나는 처음에 능이에서 스톤타운으로 돌아왔을 때 이미 아루샤에 온 것 같았어. 섬에서 벗어난 것 같은 기분이었어. 근데 이제 드디어 대륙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나가보면 우리 투어사 드라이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내 이름을 딱 들고. 내려서 한 1분도 1분 걸어왔는데 바로 그냥 나가는 거예요.
나 비행기 내려서 건물 안으로 안 들어가고 그냥 나가는 거 처음이야.
그러네. 최단시간.
어, 뭐야.
진짜 그냥 바로 밖이야.
아무런 과정이 없네.
저 중에 내 이름이 있을 수도 있어. 잘 봐야 해. 누구 어딨어? 근데 다 쳐다보는 게 너무 웃기다. 나야? 이러고 쳐다보는 것 같아.
Wow!
Yay! You found us!
We found our driver!
I thought it would be paper.
Nice to meet you.
Yeah, digital!
Yeah. I took the paper, but finally immediately dropped in the water.
Ah, my name is in water.
Yeah. <laughs>
<laughs> I'm just joking. Let's go.
Yeah. Are you ready?
Yeah. Mm-hmm.
No any luggage?
It's just three. Oh, 어머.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luggage 안 가지고 택시 탈 뻔했네.
They're gonna bring the luggage here. Yeah.
그냥 짐을 가지고 아예 공항 밖으로 나와주네.
국내 산이니까 그렇지.
아, 그렇지.
뭐 원래 우리나라도 제주도 갈 때 그냥 아이디만 있으면 되잖아.
응,
운전면허증만 있으면 가는 것처럼 똑같은 것 같았어, 아까.
맞아. 들어올 땐 좀 빡세게 검사하고 나올 땐 그냥 나오네.
들어올 때 우리 <laughs> 다른 나라 입국을 하는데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온 거예요. 탄자니아 처음 올 때. 근데 딱 도착해서 그 입국 심사하는 곳 딱 가보니까 사람들이 다 뭘 적고 있는 거야, 열심히. 그래서 헉! 설마 비자? 막 이랬는데 비자였어요. 다행히 도착 비자로 해결이 돼가지고 인당 50불씩 다 처리가 됐는데 아무튼 좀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응. 근데 어떤 사람은 그거 작성 안 하고 그냥 바로 돈만 내고 나왔다던데?
그러니까 그냥
그냥 형식적인 절차다.
형식적이야 다. 돈만 내면 된다.
음.
우와, 이거 이런 것도 있어.
Okay.
진짜 좋다고?
Is that mountain Kilimanjaro?
This is Mount Meru.
Meru.
Yeah, the second highest peak from Kilimanjaro.
Oh,
This is the second one.
오.
Yeah.
alright.
The right side is coffee plantation.
Okay.
Yeah, see? This kind is Arabica.
Arabica.
Arabica, because we have two types of coffee here in Tanzania. We have Arabica and Robusta.
Mm-hmm.
Yes, but here we plant only Arabica because we are in high elevation.
I really want to taste Tanzania coffee.
Yeah. Coffee, Arabica.
Arabica.
이따가 장 보러 한번 보자. 뭐 거기 근데 진짜.
되게 숙소가 주상복합이야.
아니, 동대문에 좋다 좋다.
밀리오레 같아.
이거 말 되는 거임?
딱 3명 정원.
그리고 사이드 보고 셋이 서 있어.
어. <laughs>
아, 너무 웃겨.
내가 짐짝이 된 것 같다.
고개를 돌리면 안 돼.
그래도 나름 핑크야.
감옥에 갇힌 것 같아.
좌양 좌 우짜 영차.
좌양자. 바로 앞에 bus station이네. 근처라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바로 앞일 줄은 몰랐지.
진짜.
어, 됐다. 기대해 봅니다. 따따라따.
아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일단 냉장고 열려 있고요. 오, 거실 넓고요.
방이 지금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하나 더 있거든요. 바로 옆에. Wow. 여기도 따로 화장실 있고, 그리고 에어컨 있고, 침대 크고, 장롱 있고, 아루샤 시내 view. 그리고 여기 화장실 하나 더 있고요. 부엌이 대박인 것 같아. 좋은 건 알았지만 훨씬 좋아.
테라스 의자도 있네.
테라스, 오, wow. 약간의 테라스와 아까 그 버스 station이 딱 보이고, 여기에 메루산 딱 보이고요. 저희 지금 숙소에 짐 풀고 점심 먹으러 나왔어요. 점심 먹고 내일 이제 세렝게티 투어 시작을 하는데 가기 전에 혹시나 필요한 게 있는지 슈퍼 가가지고 장 좀 보고, 숙소 상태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집에서 뭐 좀 해먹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라면도 있고 하니까 좀 만찬을 즐기고 푹 쉬었다가 출발합시다.
그럽시다.
아까 그 드라이버가 말해주신 음식점이 여기 근처에 있어서 거기 먼저 한번 가보려고요. 어떤지, 뭐 파는지 보고, 그리고 뭐 딴 데 가고 싶으면 딴 데 가지 뭐.
응?
정신이 없네 역시나.
Wow. 여기도 대혼돈이다.
대박이다 진짜.
여기도 잔지바르 못지않게.
어.
이?
Pilau maini,
Pilau maini, pilau kuku.
pilau kuku, pilau kuku.
Pilau kuku. 와, 힘들게 주문했어요. 말이 안 통하니까. 이게 beef 볶음밥? 치킨 볶음밥, 치킨 볶음밥.
어때?
맛있어.
맛있지? 딱 간이 딱이지?
맛있어.
No, yeah, no,
이건 가격이 1,500원이에요.
이거 2,500원?
아, 2,500원.
1,500원.
1,500원. 얘가 더 비싸 보였는데?
money, no money, no.
근데 이거는 고기가 별로 없어.
Yeah.
Beef긴 한데 딱 이렇게 실한 치킨이 없잖아.
아니, 간이 되게 잘 되어 있네.
어, 맛있지?
상당히 맛있는데?
가는 길이 험난합니다.
아, 진짜 여기 근데 일요일이라서 오늘 상점이 많이 닫았거든요? 근데도 진짜 정신없어. 지금 아까부터 꼬맹이 하나가 계속 쫓아오길래 뭐야 얘 이러면서 그냥 가고 있는데 다른 아저씨가 하나가 와서 또 따로 말을 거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둘이 아는 사이였어. <laughs> 저 친구가 계속 우리 쫓아와요.
Jambo.
야, 뭐, 끝.
How are you? Korea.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unday quiet. Sunday.
제 카메라 키면 피한다? 한테였어? 그런 거 같아. 한테였어? 미치겠다.
You like the guy? The guy?
<laughs> 뭐야?
지금 우리
Market.
아, I know, I know. I know.
여기는 호객을 하는 사람들이 패거리가 많아.
아, 그리고 항상 2인 1조, 3인 1조 항상 이런 식이더라고.
어. 그리고 앞에서 한 명이 전화로 보고하는 느낌이야. 그 소매치기나 강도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서. 그러니까. 근데 여기 길거리가 매연도 장난 아니야. 엄청 심하고, 그냥 위험해요, 한마디로. 그냥 맘 놓고 다닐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와, 진짜로. 잔지바르는 그나마 좀 작았지. 여기는 대도시인데 완전 그냥 번잡 복잡.
그러니까. 붙어서 다녀야지. 따로 다니면 너무 위험해. 그래서 계속 길거리 원래 걸어갈 때 그냥 가면 되는데 계속 이렇게 찾게 돼. 오빠 어디 갔어?
어,
얘 어디 갔어? 막 이러면서. 긴장을 늦출 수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그래서 피곤한가 봐. 가자, 가자. 길 건너야 되지? 차 조심해, 차 조심해. 끝났어? 저희가 길을 그냥 건너버렸어요. 아, 정말 피곤하다.
같이 건너오려고 했는데 허이허이 좀 했더니 멈췄어.
와이, 와이.
근데 아마 또 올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올 것 같아, 나도.
지금 아직도 보고 있어. 탄자니아에서 처음으로 제대로 된 커피 마시는 것 같아.
<laughs> 나는 거의 처음으로 요구한 대로 내가 원하는 메뉴가 딱 나온 기분이야. 모아볼까요?
와, 씨. 아, 이거 한국인데?
이게 아이스 아메리카노지. 얼음 쩔었다.
어, 좋다.
하다만 거 말고.
그리고 오빠는 에스프레소를 시키면 항상 이 얼음컵을 달라고 하는데 아주 마음에 들고요.
왠지 탄자니아가 내 스타일인 것 같아, 커피가.
그래?
과테말라는 좀 시고 그랬거든?
어, 맞아, 맞아.
떫고? 근데 이거는 뭔가 초콜릿 향 강하고 구수하고 아프리카 커피가 맛있어.
역시. 뭐 아루샤 더 볼 필요 있어? 이렇게만 보면 되지요.
어, 탄자니아 커피 마시고 시내에서 좀 시달리고.
그치?
<laughs> 어, 그럼 됐지 뭐.
숙소 근처에 있다는 큰 마트 왔는데 와, 생각한 것보다 되게 커요. 없는 거 없음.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와. 라면이 있다고? 대박 사건. 헐.
대박.
대박.
안 되겠다. 하나 사야겠다. 이거 다 나쁘지 않아. 2만 2천, 3천?
여기에 이게 있네요.
3,000원?
와, 여기 과자 종류도 진짜 많아요. 대박이다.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에서 맥주 찾기 힘들었는데.
비싸다.
와, 근데 생긴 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이 와인?
우와.
코끼리 역시 여기 아프리카는 다 이런 라벨이 많아요.
코끼리.
동물이 그려져 있는 거. 돌아가는 길에는 택시를 탔는데 인당 1,000씩 해가지고 3,000에 가기로 쇼부했어요. 맨 처음에 5,000 부르길래 응? 3,000 우리가 막 이랬죠.
너무 가까운데.
차 안에서는 촬영하기도 편하고 좋네요. 와, 이렇게 바로 옆으로 붙는다고?
You can see back? Okay.
와. 아니, 방금 어떤 사람이 이거 창문 오빠 열어놓고 가고 있었는데 저 옆에 사이드미러 툭 치면서 지나갔더니 이 운전기사 아저씨가 도둑이라고 얘기해줬어요.
Go straight.
와, 진짜 만만치 않습니다.
Go straight. I let you know when we make a left turn.
택시 타고 편하게 왔습니다.
Yes.
숙소 바로 앞이야. 들어가자 빨리. 이게 우리 숙소예요.